안녕하세요. 드림아티 유나입니다. 오늘은 공간의 분위기를 바꿔줄 포근한 러그, 라익디스 미니멀 러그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침대가 있는 방에 깔아두었는데요. 수면을 취하는 안방은 포근함과 편안함이 중요하죠. 부드러운 촉감으로 기분 좋게 걸어다니고 앉아서 쉴 수 있는 베이직한 러그입니다. 라익디스 미니멀 러그는 풍부한 모량과 온기 유지, 그리고 정전기 방지와 미끄럼 방지를 위해 심플함 속에서 디테일을 잡았습니다. 고밀도 원단을 사용하는 덕분에 가구다리나 의자의 눌림이 적고 정전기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촉감까지 뛰어나죠. 저가형의 단순히 색감뿐인 러그는 이렇게 파일이 뭉쳐져 촉감뿐만 아니라 관리도 어렵죠. 생활 마찰에 의해 파일이 쉽게 빠지며 먼지 날림이 심하고 관리가 어려운데요. 저도 예전에 저가형 러그를 사용했었는데 얼마 사용하지 못하고 결국은 버렸던 기억이 나네요. 반면 라익디스의 가지런하고 촘촘하게 짜여진 이백 원단은 내구성과 복원력, 촉감이 뛰어납니다. 파일 유지성이 뛰어나 생활 마찰에 강하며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한데요. 사용해보니 확실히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 강아지가 실례를 하거나 실수로 음료를 쏟더라도 전문 세탁소를 이용하지 않고 집에서 편하게 세탁할 수 있습니다. 세탁 방법은 털 빠짐 방지를 위해 털이 안쪽으로 가도록 해서 울 코스 또는 니트 코스에서 찬물로 약하게 돌려주세요. 세제는 울 샴푸 또는 중성 세제를 이용하고 세탁이 끝나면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서 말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러그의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non-slip인데요. 깔아둔 러그가 미끄러지면 위험하기도 하고 번거롭죠. 라익디스 미니멀 러그는 이백에 적용된 non-slip 패턴 덕분에 걸음걸이나 청소기 사용 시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공간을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라익디스 미니멀 러그를 보여드렸어요. 국내 생산으로 품질이 좋고 가성비가 좋은 러그인데요. 집의 분위기에 맞게 색상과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